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, 흠뻑쇼를 위한 완벽한 선택. 다비드우먼 골지 민소매 나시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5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워터밤 콘서트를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라라온 여성 반팔 티셔츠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핏이 예쁜 기본 디자인의 스판 소재로 편안함까지. 지금 바로 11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무지 옆트임 크롭 반팔 티셔츠가 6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흠뻑쇼에서도 빛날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라몬즈 흠뻑쇼 워터밤 파란색 티셔츠 셔링 나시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38% 할인된 17,900원에 득템하세요. 29,000원 상당의 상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가볍고 시원한 제이앤썸 숏팬츠. 지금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허벅지 반쪽 핏, A라인 와이드 핏으로 다리 라인이 예뻐 보여요. 여름 페스티벌, 워터밤에서도 돋보이는 인생.